일. 제일 차 십자군 전쟁 예루살렘 점령. 천구십구 년 칠월 십오일 제일 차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습니다. 이는 중세시대 유럽과 중동 간의 종교적, 군사적 충돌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라틴 예루살렘 왕국이 세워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. 보잉 칠사칠 첫 비행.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구일 첫 비행을 했지만 이 시기는 보잉 칠사칠이 상업 비행을 시작하기 전 시험 비행 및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던 때였습니다. 보잉 칠사칠은 점보제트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항공여행의 대중화를 이끈 혁신적인 항공기였습니다. 삼. 최초의 백과사전 출판 시작. 천칠백오십일 년 프랑스에서 드니 디드로와 장르롱이 주도한 백과사전의 첫 권이 출판되었습니다. 이는 계몽주의 시대의 지식 보급과 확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근대적인 백과사전의 효시로 평가받습니다. 사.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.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개인용 컴퓨터가 처음 등장하면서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한 광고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는 컴퓨터가 전문가나 기업의 전유물이 아닌 개인이 소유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기가 될 것임을 알리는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. 오. 새로운 의학적 발견 또는 치료법 발표. 매년 칠월 십오일 또는 그 근방의 의학 분야에서 중요한 연구 결과나 새로운 치료법이 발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줍니다.